Welcome to Game World. 안녕하십니까, 게임월드입니다. 제가 속해 있는 동맹은 480 서버의 INS 동맹입니다. 현재 동맹 전투력은 서버 1위입니다. 서버 1위 동맹이다 보니까 동맹 상자라던가 팀워크 상자 같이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각종 이벤트에서도 높은 동맹 순위를 차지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큰 효과는 아니지만 번역기가 있어도 이렇게 영어로 대화하기 때문에 영어 공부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해외 동맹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벤트 시간이 잘 안 맞습니다. 보통 새벽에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방금 인플루언서 트랩이 끝났는데 현재 시각 한국 시간으로 5시 40분 정도입니다. 감염자 군단 같은 이벤트는 새벽 4시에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해외 동맹을 선택하실 때는 이런 점은 유의하셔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